아니 아니 여기 비켜다 달라고. 예. 그 자리 그
잠깐만 잠깐만 인증을 찍어야 됩니다. 좀 더 더 좀 더 됐어요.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게 둘, 세 번째야?
들어갔겠는데?
이제 모르겠어요. 아직.
여섯 시면 들어갔지 좀.
들어갔지.
여덟 시, 아홉 시라 해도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한 시면 들어갔지, 한 시.
아, 운동 오늘 열심히 했었나 봐.
<laughs>
허벅지 본 게 엄청 멋있어. 뭐, 이게요?
하시죠?
뭐, 뭐, 무슨 운동 하세요?
네? 아, 그죠. 저 그냥 달리기.
아, 근데 이렇게 허벅지가 좀.
화이팅 하십시오.
어, 너무 많아. 싸.
네. 가시죠.
네.
이제 생기고 그래갖고 민원 이제 엄청 들어갔어. 네. 시간 널널해. 어. 어, 아까 되게 그러더니 쭉 치고 나왔네. 그러니까 힘이 있으니까 그런 거야. 많이 치고 나왔네.
요 뒤에 그럼 따라온 사람 없어?
어, 이제 내려올 거야, 한 조금 있다가.
이동윤 씨들 뭐 박미애 고천 네.
어, 예, 그 팀 내려올 겁니다. 예.
기수는 있는데 샤워하고 그게 안 되니까 그렇지.
아, 예.
샤워하고 뿌듯하게 이렇게 자 빠달래.
어.
미애 씨 깨워줘. 수고했다.
발바닥이
꺼, 꺼.
이제 한 삼십 킬로미터 남았어.
한 시간 자고 가야지 그냥 절대 못 가겠어.
응, 자고
큰일 나겠어. 됐나?
잘했어. 이쁘다.
응. 이뻐, 이뻐. 국물 좀 마셔. 이제 끝났어. 아우, 아니 뭐 가야 되지 마. 와.
내려놔요. 이건 물을 내려놔.
그냥
이건 좀 할 말이 많아지네. 이건 좀 할 말이 많아.
아니 그냥 가고. 예?
아니요. 지금 못 가요.
예? 돌려서?
네, 돌려서 못 가요.
뭔데야?
응?
갈비탕, 갈비탕. 어차피 시간 여유 있잖아요.
네.
아, 시간은 많아.
일로, 일로 오셔.
네.
나는, 어, 나는 그냥.
김현철 씨는 아 덥기 전에 간다고 후딱 갔어.
어, 이건 밥이 없다 말을 해야지.
그 얘기를 해야지 왜 가만 이렇게 있죠.
제대로.
네.
한 사람밖에 없나? 한 사람밖에 없어요? 한 사람이지.
이제 이제 뒤에 남은 사람이 하나밖에 없어.
그래, 한 사람.
근데 그 친구를 찾으려면 지금 이제 차를 가져가고 전체로 다 찾아야 돼. 이제 이게 불 대관령 고개도 못 넘어왔어. 아마 저 그
음, 빼가지고 앞에 배경을 붙여야 돼. 마지막 날 좀 깔끔한 맛이 있었던데. 차가 차가 없어가지고 못하는데.
아니 아니 옷이 옷이
예? 어, 이거 아니 저거 없죠?
우리 우리
아니 근데 지금 나고는 회장님이 마지막 주자.
너 차 문짝이 우측에
드디어 이제 끝이 보인다.
끝이다 끝.
어, 지금 이렇게 입어도 돼?
끝장을 보자. 빨리 끝장을 보자.
어?
일로 가, 일로 가.
아, 이쪽이 낫지.
어, 회장님.
저기 상호 씨.
그래가지고 나 전화 왔더라고, 회장님이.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좀 파이팅! 조금 하라 그러는데 지금 우리 회장님이 지금 멀리 가셔가지고 빨리 오세요 지금.
아!
아니 저쪽 저쪽을 받쳐야 돼, 저쪽. 저쪽.
근데 아 이게 안 돼.
아, 이렇게. 저쪽.
아 이게 안 들어가.
아니 이거 이거 때문에 저쪽을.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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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이쪽?
어.
자, 자. 어떠?
알반 그들의 끝마라톤. 이라 이씨. 어떤 새끼가 앞에서 어 먼저 갔어.
술도 한잔 하시고. 어. 아. 왜요? 술, 술 먹겠다고 그 육백 킬로미터를 뛰어와갖고 안 먹었어.
술 안 먹어.
문어숙회에다가 어. 막걸리 사이다를 딱 먹어야 돼요. 막상.
우리는 우리는 물 물에 먹으러 시켰더니 자기는 라면 달라 그래서 문어라면 먹었어.
어. 문어라면 먹고. 아, 역시 먹을 줄 아는 분이야.
이 입이 입이 안 땡기니까.
야. 얼른 가. 좀 홀쭉해지셨네.
어, 가방 못 가, 야, 가방에다가 문장 못 가놨다. 어, 다 못 가.
아, 예, 예.
어, 어, 가, 천천히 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상호, 앞에 상호형 갔어.
네.
나중에 꼬리 들고 한번 가.
네.
아, 네, 네.
그냥 저 산을 뛰고 나간단 말이죠. 이제 안, 안 돌아가는 겨.
네. <laughs> 저기 하잖아. 어, 뭐 한번 더 선배님. <laughs> 이제 이제 신나 이제. 어? 아유, 다 왔다 다 왔어. 삐삐.